이 작품의 제목은 하늘이의 성입니다. 하늘이의 성은 피레네의 성을 보고 제가 창작한 강아지 캐릭터인 하늘이를 닮은 하늘에 떠있는 성을 그려봤어요. 하늘이 성에는 강아지 하늘이와 아기 고양이 치즈가 함께 살아요. 하늘이 성 주변에는 날아다니는 물고기들이 머무르고 또 하늘이의 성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든 올라올 수 있도록 사다리를 그려줬어요. 하늘이의 성이 나타나는 곳엔 항상 무지개가 떠오른답니다. 상상 속 그림이 완성되니까 정말 신기하고 재밌어요.